그때 별주부는 별주부의 동그라미 영덕전 너른 뜰에 공손히 복지하여 여짜오되 만리 세상에 나갔던 별주부 현신이요. 용왕의 동그라미 반깁니다. 수로 만리를 무사히 다녀왔으며 토끼는 어찌하여 왔는고? 예, 토끼를 생금하여 문 밖에 대령했나이다. 그럼 빨리 잡아들이도록 하여라 하고 영을 내려오니 좌우 나졸 금군 모조리 술령수 일시에 내달아 토끼를 에워쌀 때 진황 만리장성 쌓듯 가로 열어 사냥싸움에 마초가 싸듯 첩첩이 둘러싸고 토끼 드립다 잡는 거동 영문 출사 도둑 잡듯 토끼 두 귀를 꽉 잡고 가로 닫아. 뭐했어? 비유가 쓰였고 나열이 쓰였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내가 이놈 토끼냐? 토끼가 기가 막혀 벌렁벌렁 떨며 토끼 아니오. 그럼 네가 무엇이냐? 개요. 개 같으면 더욱 좋다. 삼복, 삼복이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초복, 중복, 말복에 대한 이야기. 다림에 너를 잡아 약게장도 줬거니와 이 약게장이라고 하는 게 보신탕이, 그치? 어, 보신탕이야. 네 간을 내어 오계탕을 다려먹고. 하, 오계탕이라는 건 또 약개 밑줄, 오개 밑줄. 이 개와 개 발음의 유사성을 가지고 하는 말장난이거든요. 왜냐면 오계탕은 닭개자거든요. 앞에 있는 개는 멍멍이 개고. 그래서 뭐예요? 언어 유희가 쓰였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껍질 벗겨 내 잔량 만들어 깔 거두면 어혈 내종혈담에는 만병회춘의 명약이라. 이 강아지 몰아가자. 아이고 내가 개도 아니오. 그러면 무엇이냐? 송아지요. 개랬더니 잡아먹겠다. 송아지랬더니 소 같으면 더욱 좋다. 그래도 처먹을 거야. 도탄의 놈을 잡아 두피, 족, 살진 다리, 양, 횟간, 천엽, 콩팥, 후박 없이 나눠 먹고 내 뿔 빼어 활도 메고 내 가죽 벗겨내어 신도 짓고 북도 메고. 계속해서 뭐예요? 나열이죠. 똥오줌은 걸음을 하니 버릴 것이 없다. 이 송아지 몰아가자. 뭐예요? 결국에는 너 잡아먹겠다. 토끼가 생각하니 날도 뛰도 못하고 꼼짝없이 죽겠구나. 아이고 내가 소도 아니오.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망아지 새끼요. 계속 뭐하고 있어요? 거부하고 있어요. 말 같으면 더욱 좋다. 선간목 후간족이라. 요단 항장 천리마로다. 연왕도 500금으로 죽은 뼈를 사갔으니 너를 산채로 몰아다가 대왕전에 바쳤으면 천금상을 아니 주냐? 들어라. 우.
오히려 좋아.
계속해서 럭키비키잖아 이지랄하고 있습니다.
토끼를 결박하여 발그런 주정대로 쿡 찔러 둘러매니 토끼가 할 일 없이 다랑다랑 매달려 아이고 이놈 별주부야 왜야? 나 탄 게 이것이 무엇이냐? 오 그게 수국남녀라 하는 게다. 남녀의 빗줄. 남녀라는 것은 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조롱하고 있죠. 아이고 이 급살 맞을 놈에 남녀 두 번만 더 타더면 옹들이 뼈도 안 남겠네. 토끼를 결박하여 영덕전 너른 뜰에 동댕이 쳐 에 토끼 잡아들였소. 토끼란 놈이 눈을 깜짝깜짝 좌우를 살피니 천택지신과 무수한 어병지졸 겹겹이 둘러쌌거늘 토끼란 놈이 할 일 없이 꼭 죽었지. 눈을 깜짝깜짝 뜨고 있을 적에 용왕이 이만하고 보더니만은 그 배 속에 간 많이 들었겠다. 토끼 배 따고 어서 간 내어 소금 찍어 올려라 분부를 했거든. 썩 토끼 배 따고 간 내어 먹었으면 아무 폐단이 없었을 텐데 이리 그릇되느라고 타국 짐승이라 귀히 여겨 말을 한번 시켜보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지금 전체 흐름 봐봐. 뭔가 서술자가 좀 약간 뭔가 좀 달라진 느낌 안 들었어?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이야.
음.
서술자가 구어체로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이해됐나요? 문어체가 아니라 구어체입니다. 구어체라고 체크해 주세요. 토끼 너 듣거라. 내가 우연히 득병, 병을 얻어서 명의한테 문의한 적 물어봤대. 네 간이 으뜸이라 하기로 어진 신하를 세상에까지 보내어. 여기서 어진 신하가 누구예요? 별주부에 대한 이야기죠. 너를 잡아왔으니 죽노라 한마라. 너 죽는다고 슬퍼하지 마. 너 죽은 후에 목비 나무로 비석이라도 세울 것이고 내 욕신은 안장하여 정초, 한식, 단오, 추석 제사를 착실히 지내줄 것이니 조금 더 죽는 거 하늘 말고 할 말이 있으면 말이나 하고 그냥 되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뭐에 대한 이야기? 내가 너 죽으면 뭐 해줄게. 얼른 죽어. 토끼란 놈이 그제야 이제 죽을 때 들어온 줄 알았구나. 그제야의 체크. 그러면 그 전까지는 확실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죠. 아뿔싸 이거 큰일 났구나. 눈을 깜짝깜짝 하더니 한 꾀를 얼른 생각해. 꾀 체크. 배를 훨씬 내밀며 자, 내 배 따보시오. 이제 뭐요? 당당한 표정이죠. 용왕이 의심이 나지. 저놈이 배를 아니 따이려고 방색을 할 텐데 왜 갑자기 배를 의심이 없이 내밀지? 필유곡절이라 곡절의 체크. 곡절이라는 거는 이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유가. 무슨 연유인고 말이나 하고 죽어라. 말할 것도 없고 소토 작은 토끼에 배만 촥 따보시오. 아따 이놈아 말을 해라. 말을 하여도 고지 듣지 않을 테니 어서 따보란 말이오. 뭔 말이야? 어차피 너 내가 말해봤자 안 믿을 거잖아.
밀당 쩔어요. 어따 이놈아 말을 해라. 토끼가 당돌하게 여쭙습니다. 소토의 간인즉 작은 토끼의 간인즉 원륜전기로 삼겹삭기로 원륜전기 뭐 달이 돌아서 만든 전기로 생겨났다. 그래서 간이 신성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해됐나요? 보름이면 간을 내고 금이면 간을 드립니다. 세상의 병객들이 소토가 얼씬하면 간을 달라고들 보채기로 뭐야? 세상의 모든 병에 든 사람들이 간 달라고 하니까 간을 내어서 파초입에다 꼭꼭 싸서 칙으로 칭칭 동여 영주석상 계수나무 늘어진 상상개비 끄트머리에 달아매놓고 도화유수 옥개변에 탁족하여 내려왔다가 우연히 주부를 만나, 자, 그 간을 내어부터 가로 엽시다. 달아매놓고 내려왔다가 우연히 주부를 만나 후궁 흥미가 좋기로 하기로 왕경처럼 왔나이다. 가로 닫아봐. 여기가 바로 뭐예요? 오게 된 이유를 뭐 요약적으로 제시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요약 제시인데 중요한 거는 사실이 그치?
싹구라죠.
사실이랑 거짓이 섞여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겠습니다. 11번.
근데 본문 안 읽어도.
네, 본문을 안 읽어도 알 수 있어요. 나졸들 앞에서 긴장하였다가 용왕 앞에서 더 되적했다. 안심이 아니라 더 불안해하죠. 자신을 용궁에 데려온 이유를 알고 별주부를 원망하다. 야 이 새끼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을 달의 운행에 맞춰 몸에 들였다 내었다 뺐다 라고 했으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용왕 앞에 끌려나가는 동안 목숨을 보존하는 방법을 궁리한다. 아니죠? 갑자기 꾀를 한순간에 냈어요. 간을 꺼내어 보관해 두었다고 둘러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기로 한 후가 아니라 네, 전에.
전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 자신을 조롱하려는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토끼의 불평이 드러나 있다. 미음 기역 볼까요? 급살 맞은 남녀 두 털은 웅절 빼도 안 남겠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불평에 대한 이야기 이해됐나요? 자, 서술자가 용왕의 처지를 이해하는 입장에서 상황에 대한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서술자가 용왕의 태도를 이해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른 먹었으면 별일이 없었을 텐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2번도 맞는 말이 되겠죠. 자신의 병치료를 위해 토끼에게 가치 있는 일이라는 인식이 전제되어 있다. 그래서 디귿도 보시면 디귿 부분에 보시면 죽는 거 하나만 할걸랑 말이나 해라. 그래서 제사 지내줄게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가치 있다. 3번에 대한 이야기. 다른 인물의 내면 심리를 꿰뚫어보는 용왕의 남다른 통찰력을 보여준다. 꿰뚫어 봤나요? 아니죠. 어리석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4번입니다.
자신의 의도를 관철할 기회를 얻으려고 조바심을 자극하는 말이다. 일부러 당당한 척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배째라오.
그쵸? 13번 보겠습니다. 보기를 바탕으로 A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공연문학인 판소리나 탈춤에서는 상대방의 정체를 알고 있으면서도 모른 척 밑줄, 정체 확인을 위한 대화를 거듭하는 장면. 이 부분이 바로 뭐예요? A에 대한 이야기였죠. 해학적 분위기 밑줄, 인물의 성격을 구체적으로 형상화 밑줄, 인물의 상황 대응에 대한 궁금증과 인물의 운명에 대한 긴장감 고조 밑줄. 그래서 뭐예요? 점점 말을 해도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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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하니까 긴장감이 유발된다. 토끼가 거듭 새로운 거짓말을 둘러대는 과정에서 관객들은 토끼의 다음 대응에 대해 궁금증을 느끼고 이번엔 또 뭐라고 이야기하려나? 그래서 1번은 맞는 말. 관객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감추려고 애쓰는 토끼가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긴장감을 가지고 지켜보겠군. 맞는 말이죠. 토끼의 정체를 모른 척하며 응대하는 나졸들의 말은 토끼의 위기 상황과 대조되면서 해학적 분위기다. 맞는 말이죠. 나졸들의 태도를 보고 용왕의 의도를 짐작하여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시작하는 데서 눈치 빠른 토끼의 성격이 나타나는군.
Yes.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예? 5번 아니에요?
어? 왜?
당시 관객의 생활과 밀착된 내용이에요, 이게. 어? 그런가?
그렇지.
아, 그렇네.
개면 다려먹고 몸을 조여서 먹고, 송아지는 소를 어디다 썼는지, 말은 말을 어디다 썼는지, 이거에 대한 이야기지.
맞네. 맞구만. 예.
근데 4번이 왜 틀렸어 그러면?
이게 나졸들의 태도가 아니잖아요?
봐봐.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시작하는 데서 눈치 빠른 토끼의 성격.
눈치가 빠르면 애초에 안 했겠지.
용왕의 의도를 짐작한 게 틀렸지.
간 빼먹을 거라는 거?
간 빼먹으려는 의도. 이걸 찾지 못했죠.
애초에 진작이 아니구나.
네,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저 부분은 그냥 겹겹이 둘러싸가지고 너 뭐하는 새끼야?
조지는 장면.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용왕이 약을 위해서 토끼를 불러왔다라는 걸 아직 알지 못하는 상태였던 거죠.
어렵네.
이해됐죠?
예.
그래서 사실 5번 선택하기가 좀 쉽거든?
예.
5번 좀 함정 문제야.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생활상에 대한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애초에 여기서 이제 서사와 전개와는 관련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 되는 거죠.